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네, 먼저 가성비의 G 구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프리미엄 럭셔리의 등 급, 그리고 팔만 칠천 킬로미터의 주행으로서 제조사 보증까지도 넉넉하게 남아 있겠지만요. 더욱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편의 옵션들 다양하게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중고차 구매 시에 걱정하시는 엔진 미션이나 차량 관리 상태 너무 깔끔한 차량입니다. 네, 그렇지만 아쉬운 단순 교환 부위로 인해서 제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겠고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운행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제네시스 G 구십 바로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 이천십구 년형의 제네시스 G 구십입니다. 대형 세단 중에 가장 클래식한 블랙의 색상 조합이고요. 걱정하시는 엔진 미션이나 차량 관리 상태 아주 뛰어나겠습니다. 네, 성능 점검 시에는 조수석 뒷문 그리고 조수석 뒷휀다 단순 교환 부위는 있지만요. 주요 골격엔 전혀 이상이 없고 누유나 침수 문제도 없는 차량입니다. 또한 일 인 장기로 용도 이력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서 이번 차량 팔만 킬로미터의 주행으로서 제조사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제네시스 G 구십 바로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일오공 버의 칠팔구팔 번입니다. 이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걱정하시는 허위 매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차량 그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면부 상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잘 나오고 있겠고요. 뭐 전체적으로 전면부의 모습들, 범퍼나 그릴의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으면서 이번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의 등급이기 때문에 어댑티브 라이트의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crest 그릴 잘 장착이 되어 있겠고요. 이제 가까이서 보셨을 때 이렇게 다이아몬드의 형태로 멋스러운 모습 뽐낼 뿐만 아니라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의 모습까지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그릴 중앙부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상단부의 외장 상태 한번 비춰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차량 블랙 바디이기 때문에 문제 있는 부분 쉽게 눈에 띌 수 있겠지만 상품화를 통해서 정말 깔끔하게 해놓았기 때문에 문제 없이 살펴보실 수 있으면서 이제 프론트 휀다 부분 보셨을 때에는 네, 이쪽 부분도 전혀 문제 없이 깔끔한 외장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하단부로 내려오시게 되면 십구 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이제 가까이서 보셨을 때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있지만 제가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휠 복원 예약을 해놓았으니까 이제 다음에 방문하셨을 때에는 깔끔한 휠의 상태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 tread 확인하면 네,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겠습니다. 네, 그럼 측면부의 외장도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되면 항상 차량의 하단부나 측면부, 그리고 사이드 미러, 필러, 그리고 루프 부분까지 정말 하나하나 세세하게 체크를 하면서 문제 있는 부분이 있으면 고쳐가면서 아주 깔끔하게 상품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라는 점 이렇게 살펴봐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고요. 측면에서 보셨을 때에도 전혀 단차나 이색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루프 부분 한번 올라와서 보시게 되면 네, 오늘은 이렇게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큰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soft closing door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요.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이 살짝 덜 닫혔을 때에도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서 운전석뿐만 아니라 전 좌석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편하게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후면으로 넘어가서는 이렇게 뒤쪽도 마찬가지로 full 엘이디 rear lamp 잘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이 정말 제네시스 G 구십은 전면부뿐만 아니라 후면부까지도 웅장하고 아주 멋있는 모습을 잘 뽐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셨을 때에도 라이트 부분 전혀 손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고요. 뭐 상단부의 트렁크 외장이나 하단부 트렁크, 그리고 후면부의 범퍼나 크롬 몰딩들 전혀 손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까이서 보셨을 때 이렇게 H 트랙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세단인 만큼 안정적인 주행감 위에서 사륜구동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삼천팔백 씨씨 그리고 람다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뛰어난 승차감과 출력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가까이 가서 제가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작동하셨을 때에는 부드럽게 트렁크 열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의 실내 상태감과 공간감 살펴보셨을 때 이렇게 전혀 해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그리고 안쪽까지 쭉 뻗어져 있는 공간으로서 더욱더 편하게 짐들 다양하게 더욱더 많이 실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걱정하시는 침수 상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네, 이렇게 트렁크 하단부에는 침수 상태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겠는데요. 저희 클린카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 않으면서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걱정 없이 차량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계약하실 때에는 제가 계약서에도 백 퍼센트의 무침수 차량이라는 점 기재를 해드리면서 이와 다를 시 백 퍼센트의 환불까지 자신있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걱정 없이 차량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측면부의 외장 살펴보셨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순 교환 두 부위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조수석 쪽 뒷문과 뒷헨다 부분이지만요. 보셨을 때 네, 전혀 단차가 없고 이제 외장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수리가 되어 있어서 전혀 걱정 없이 차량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안쪽에 있는 휠하우스 부분으로도 전혀 골격에, 주요 골격에 손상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번 차량 걱정 없는 차량으로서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시간이 어려우시거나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클린카 홈서비스도 말씀을 드리고 있겠는데요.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제가 직접 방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오늘의 가성비의 제네시스 G 구십 외장 모습 한번 살펴보게 되셨는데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뭐 문제 있는 부분 많이 없습니다. 뭐 단순 교환 부위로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겠지만 주요 골격엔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겠고요. 십구 년식 그리고 팔만 킬로미터의 주행으로서 제조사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실내에도 또한 옵션이 가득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 구십 앞좌석에 한번 타보았습니다. 네, 탑승하시게 되면 이렇게 외장의 색상과 통일된 블랙의 색감으로서 관리 아주 용이하고 더욱더 부담스럽지 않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이 간결하고 아주 깔끔한 G 구십의 인테리어 모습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실내 관리 이렇게 상태감 한번 보셨을 때 앞좌석이나 뒷좌석 모두 전혀 오염도나 해짐, 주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직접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대형 세단인 만큼 넓고 편안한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으로 오셔서 보실 때에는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 나와 있겠는데요. 제가 하나하나씩 조작을 해가면서 이상이 없는 부분들도 다 확인을 해 놓았습니다. 네, 그럼 추가적인 기능 말씀드리게 되면 이렇게 앞쪽으로는 ambient light 은은하게 나오고 있겠고요. 이 도어 트림 상단부 보셨을 때 뭐 운전석이나 조수석 양쪽으로 모두 상단부에는 전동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이제 운전석 옆쪽으로 보셨을 때에는 네, 안전 옵션인 스마트 센스팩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을 하시는 데 있어서 더욱더 안전하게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나 차선 유지, 차선 이탈 경보 같은 시스템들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이런 옵션들로 인해서 보험료 특약 할인에도 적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엔진 미션 상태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이번 차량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당연히 제가 입고 후에 직접적으로 점검을 통해서 깔끔한 엔진 미션이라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시운전 당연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모든 부분들 직접 운행을 해보시면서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주행거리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차량 총 주행거리 팔만 칠천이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총 주행거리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로 나와 있겠고요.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의 제조사 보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 무상 수리하실 수 있는 기간 넉넉하게 남아 있겠습니다. 네, 또한 제일 중요한 가격적인 부분에서 이 사천만 원대의 G 구십으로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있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네, 그럼 중앙 쪽에 계기판 한번 자세히 보셨을 때 기능들을 말씀드리게 되면 이렇게 컬러로서 나와 있는 엘시디 화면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이제 좌측이나 우측 방향 전환 하실 때에도 이렇게 선명한 화면으로서 사각지대 영역을 나타내 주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방향 전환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요. 네, 이렇게 숫자로서 나와 있는 부분인데 운행하실 때에는 내비를 설정하시게 되면 뭐 내비 정보나 안전 정보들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하시면서 화면을 통해 또 다른 편안한 주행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하단부로 내려와서는 이제 핸들의 상태도 뭐 상단부나 하단부까지 뭐 전혀 헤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이제 핸들 우측 부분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간거리 제어 버튼도 나와 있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포함이 되어 있겠고, 이제 중앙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아주 큰 화면으로 느껴보실 수 있는 십이 점 삼 인치의 와이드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풀터치 당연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을 직접 터치로 조작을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도 부드럽게 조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도 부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부분도 터치로서 조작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이렇게 큰 화면으로서 살펴볼 수 있는 around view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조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면 네, 이렇게 후방의 화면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전후 좌우의 모습 나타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방 카메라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의 화면도 느껴보시면서 좌측에 있는 버튼으로서 원하시는 화면의 모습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 더욱더 편안한 주차나 주행 해보실 수 있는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하단에는 아날로그 시계, 미디어 패널, 공조 패널 다 나와 있겠고요. 제네시스 G 구십은 이렇게 전자식 기어 노브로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기어 노브 바로 옆쪽에 수납함에는 네, 선정리 필요 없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하단으로 내려오실 때에는 네, 주행 중에는 내비게이션 터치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수동으로서 조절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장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 바로 밑쪽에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양쪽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삼 단 통풍 열선 시트도 포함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이렇게 하나씩 조작을 하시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겠습니다. 네, 중앙부에는 핸들 열선 그리고 리어 전동 커튼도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앞좌석에 있는 다양한 기능들 그리고 실내의 상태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됐는데요. 뒷좌석도 당연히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넓은 공간감 그리고 또 다른 옵션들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뒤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 구십 후석에 한번 타보았습니다. 네, 실내 공간감 한번 보셨을 때 아주 넓고 편안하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 이용하시는 가족분들이나 손님분들 더욱더 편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후석 쪽의 실내 상태감들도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 부분이나 후석의 시트 부분도 전혀 주름지거나 해짐 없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살펴보실 수 있겠고요. 이 중앙 쪽 부분의 armrest 부분도 아주 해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도어 트림 쪽부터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렇게 상단부나 하단부 전체적으로 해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겠고요. 이제 기능적으로는 윈도우 버튼 조작을 하셨을 때 네, 이렇게 전동 sunshade 커튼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나 열차단의 기능까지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armrest에 있는 기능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되면, 네, 제일 상단부에는 공조 패널 나와 있겠고요. 조작하시게 되면 바로 위쪽에 있는 화면으로서 풍량이나 온도들 이렇게 정확하게 나타내 주기 때문에 더욱더 편하게 조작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바로 밑쪽의 하단부에는 양쪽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열선 시트 포함이 되어 있으면서 리어 전동 커튼과 이제 시트 포지션 조절을 할 수 있는 컴포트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바로 밑쪽으로는 후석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미디어 패널 되어 있기 때문에 심심하지 않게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겠고요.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서 아까 말씀드린 프론트 버튼을 조작하시게 되면 이제 앞쪽에 있는 시트 조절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이렇게 좌석의 조절이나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뒤쪽에 타시는 손님분들이나 가족분들께 더욱더 편안한 공간 마련하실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네시스 G 구십 후석까지 한번 모두 살펴보게 되셨는데요. 정말 문의가 항상 많고 빠르게 판매가 되는 차량인 만큼 오늘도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의 제네시스 G 구십이었습니다. 네, 이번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그리고 짧은 주행을 가지고 있지만요, 이 사천만 원대의 파격적인 가격으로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 아쉬운 단순 교환 부위는 있지만 주요 골격의 사고가 아닌 단순한 외판의 수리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이고요. 더욱더 저렴한 G 구십 원하셨다면 이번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다음 가격 정리 영상에서 바로 가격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차량 어떠셨습니까? 가성비로서 정말 찾기 힘든 제네시스 G 구십인데요. 오늘은 고객님들께 빠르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더욱더 저렴하게 내놓은 차량입니다. 뭐 아쉬운 단순 교환 부위는 있었지만 주요 골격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운행에 지장 없이 편하게 타보실 수 있겠고요. 또한 프리미엄 럭셔리의 등 급 그리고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 없는 차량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차량 판매 가격부터 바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린카 판매 가격 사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사천이백구십만 원의 제네시스 G 구십 빠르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문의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양한 차량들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